군포 산본 신도시 재건축 시기에 맞춰 당정동 공업지역에 이주단지를 조성하는 방안이 나오고 있는데요. 지역 내 찬반 의견이 분분합니다. 기반시설이 없는 공업지역에 이주단지를 만드는 것은 문제가 있다는 지적이 시의회를 중심으로 제기되고 있습니다. 권예솔 기자의 보도입니다.
군포시 당정동 공업지역입니다. 지역 기업이었던 유한양행이 이전하면서 지난 이천십구 년 노후 공업지역 정비사업지로 지정됐습니다. 첨단 기업 등을 유치하고 일부 구역의 근로자를 위한 주택을 공급할 계획입니다. 이런 가운데 지난해 말 국토부는 일기 신도시 정비사업 이주대책을 발표합니다. 이곳 당정 공업지역이 포함됐는데 기존 삼십 퍼센트였던 주거 비율을 오십 퍼센트로 늘려 이천이십구 년 말까지 이천이백 세대를 확보해 이주단지로 활용한다는 계획입니다. 이를 두고 최근 시의회를 중심으로 졸속 계획이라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흰벌레는 누구 개발을 우리는 부족하지 않다. 하지만 어, 이후에 이런 공정에 대해 일부분은 공원을 만들든 아니면은 어느 기관들이 들어가든 아니면 시설로 가다가 일단은 유한양행 부지에 대한
이동환 의원은 주택 공급에만 집중한 나머지 학교와 편의시설 등 기반시설에 대한 계획이 전무하다며 재검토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제대로 된 주거단지를 조성하기 위해 군포시와 엘에이치, 국토부의 협의가 선행돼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도로라든가 학교라든가 아니면 상업지역의 상업시설이라든가 공원, 주차, 뭐 여러 가지 이런 문제들이 아무것도 해결되지 않은 상태에서 어, 앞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문제점들에 대한 해결 대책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같이 얻어가면서 협상을 하면서 우리 시민들의 불편함이 없게끔 군포시에 제대로 된 개발이 이루어질 수 있게끔 절차가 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취재 결과 현재 당정 공업지역 정비구역 내에 학교 유치 계획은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하지만 기존의 주거시설 설치 계획이 있었던 만큼 큰 불편은 없을 거란 것이 군포시의 설명입니다. 한편 일기 신도시 주민들은 이주단지 논란으로 혹시나 재건축 사업에 차질이 생기는 건 아닌지 우려하는 분위기입니다. 당정 공업지역 이주단지는 향후 누구나 살고 싶은 집이 되냐, 아니면 단순히 이주민을 위한 임시거처에 그치게 되냐는 기로에 서 있습니다. Btv뉴스 권예솔입니다.